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슬픈 미리 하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하나님 말씀 함께 봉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느헤미야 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가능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할 때였더라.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내가 꼭 같이 대답하였더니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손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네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깨달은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다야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아멘. 아, 교회 역사를 보면 공동체를 위기에 빠뜨리는 요인들이 있습니다. 주로 이제 외적인 요인과 내적인 요인이 있는데, 외적인 요인들은 외부로부터 오는 박해가 이제 교회 공동체를 위험에 빠뜨리는, 흔드는 하나의 요인이고, 내부로부터의 이렇게 위험한 요인들은 갈등이 있습니다. 갈등이 있고 또 하나는 변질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잘 이렇게 진행돼 가다가도 어느새 끝이 변하는, 그래서 이단 사상 가운데 교회는 항상 위기 가운데 노출되었던 역사의 기록들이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그렇게 사랑하셔서 또한 보호하셔서 외적인 보호 어떤 부분에서 보호하시고 내부로부터의 위험 가운데도 그렇게 보호하셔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함께 감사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 외적인 요인이 우리를 어렵게 하는지 또는 내적인 요인이 우리를 어렵게 하는지, 뭐가 어려울까요?
다 어렵죠. 쉬운 것 하나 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때 외적인 위험들, 외적인 요소들은 눈에 뻔히 보이는 위협들입니다. 물론 이 외부로부터 박해는 이걸 버텨내기 만만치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외부로부터의 이 공격들은 오히려 공동체를 더 똘똘 뭉치게, 뭉치게 하는 어떠한 구심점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사실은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뭐 교회 역사를 굳이 언급하지 않더라도 저희들의 어떤 가족들의 이야기를 보면 알지 않습니까? 어, 어린 꼬마, 꼬마들이라 하더라도 자기 동생이 맞고 오면 가만히 있을 오빠나 또한 형이 없습니다. 뭐 하겠다고. 근데 외부로부터의 그 받은 공격을 반드시 갚아줍니다. 왜냐하면 외부로부터 오는 공격은 눈에 뚜렷이 보이기 때문에 거기에 이렇게 쉽게 당할 만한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물론 그 외부로부터 공격을 버텨내기 위해서 많은 에너지와 또한 힘이 필요하겠지만 외부로부터의 공격은 눈에 뻔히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게 그것이 넘겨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부로부터의 공격은 잘 구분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갈등 같은 것들은 눈에 드러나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좀 이걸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근데 변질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분별력을 가지고 있지 않는다면, 지혜를 가지고 있지 않는다면 구분하기 쉽지 않습니다. 내가 언제 변질되었는지 또는 공동체 가운데 누가 변질되었는지 그걸 알아낼 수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것들이 시간이 지나면 공동체를 더 큰 위험에 빠뜨리는 요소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확인하고 준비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우리의 시간들이 되기 원합니다. 지금 함께 봉독했던 이 느헤미야의 이 말씀 가운데도 이제 외부로부터의 오는 공격들은 어느 정도 다 해소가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제 유다 족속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이스라엘의 정체성과 같은 성벽을 이렇게 중수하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나아가야 할 때 이제 한 가지 일만 남았습니다. 이제 문짝만 달면 됩니다. 이미 성벽은 다 완, 완공이 되었습니다. 충분히 이제 마음 가운데 좀 안심을 하고 안도를 하고 또한 좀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지만 사탄은 어느 순간에도 마지막 순간까지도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는 그 계략들을 가지고 교회를 흔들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스라엘 민족, 특별히 유다의 대적들은 이제 외벽이 다 완, 완성됐다라고 하는 소문을 듣고 더 긴급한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 공동체를 흔들 수 있을까라고 기대하고 또 계략을 세우는 가운데 이제는 어떤 방법을 하냐면 외부도 안 되고 내부의 갈등도 안 되니까 그 공동체를 이끌고 있는 지도자인 느헤미야를 흔들려고 합니다.
근데 그 흔드는 방식이 두 가지 방식으로 지금 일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편안함입니다. 편안하다, 이젠 다 안전이 너에게 주어졌다라고 긴장을 놓치게 합니다. 이것이 잘 안 먹히자 두 번째로 한 내용은 두려움을 그가, 그 가운데 가져다 줍니다. 두려움 공포 가운데서 그가 목적하는 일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일들이 방해받게 하고자 그렇게 애쓰고 노력하고 있는 모습들이 본문 가운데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지금 느헤미야와 유대 유다 공동체 가운데서 그들이 목적하고 있는 것은 성벽의 중건이 아닙니다. 만약에 성벽의 중건이라고 한다면 이 편안함과 이 두려움 가운데 그들은 흔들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 그 목적은 오히려 성벽의 중수는 하나님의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이 공동체가 하나 되기 위한 방식 중에 한 가지지 성벽 중건이, 이 완공이 그들의 어떤 목표가 아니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 느헤미야의 목적은 어, 성벽 중건의 완성이 아닙니다. 이게 끝이었으면 그냥 마음을 편하게 하고 그냥 그만 마음을 놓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그들 가운데는 이 성벽을 재건하면서 확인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의 유기적인 공동체라는 사실을 그가 비로소 확인했을 때 이제 민족들 간에 있었던 어떤 갈등의 문제들, 그래서 우리가 하나가 되었고 우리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한 국민이기 때문에 서로의 짐을 나눠주자라고 했던 내용들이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내용들입니다. 성벽 중건이 어떤 그것이 목적이 되어서 그것이 완성의 골이 되어서 그들 가운데서 이것이 됐으니까 끝입니다 라고 하는 것들이 오히려 그들의 마음을 흔들 수 있는 목적이었다면, 오히려 느헤미야와 지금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그들의 목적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목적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그렇게 주의 깊게 지혜를 가지고 고민하고 기도했던 어떤 공동체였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았던 것이죠. 성벽은 이제 다 완성되었다니까요. 그래서 이제 편안함을 가질 수 있는 그 시간과 어떤 상황 가운데서 일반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충분히 위로를 안고 즐길 수 있는 상황 가운데서, 그래서 이 하나님의 대적들은 그렇게 그 방법을 가지고 이제 이 절부터 나와 있는 내용을 통해서 보시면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화친의 어떤 모양을 가지고 불러냅니다.
이젠 다 완성되었으니까 이제 축하할 일만 남았습니다. 함께 축하, 우리가 축하하기 원합니다 라고 하는 화친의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어떤 외형적인 표현을 가지고 이제 느헤미야를 불러내기 원합니다. 근데 느헤미야가 어, 이렇게 그들의 어떤 요청 가운데 네 번이나 어, 이렇게 반복되는 것 가운데서 반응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느헤미야는 그들이 원하는 내용들을 어느 정도 간파하고 있었습니다. 느헤미야의 인생 가운데서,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 성벽 중건이 그들의 목적이 아니었음을, 그건 과정이었음을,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느헤미야는 알았기 때문에 굳이 성벽이 완공됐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완성이 되었고 만족이 되었고 그것이 위로가 되지 않았다는 사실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그 화친의 이렇게 외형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느헤미야는 거절을 합니다. 거절하자, 이 편안함을 간파하자 이제 하나님의 대적들은 그 가운데 두려움을 가져다 주면서 그가 뭔가 실수하고 변질되기를 원하고 있는 것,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 말이 이제 구 절부터 나와 있는데 어, 두렵게 만드는 지금 그들의 어떤 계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의 어떤 어, 계략 가운데서 이런 소문이 들고 있으니 너는 이제 왕에게 어떤 그 위기 가운데 처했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도움을 청하든지 어떻게 하십시오라고 두려움을 줍니다. 그런데 이것이 잘 안 먹힙니다. 그러자 이제 여선지자 어, 노야다를 이렇게 어, 이렇게 포섭을 해서 또 다른 두려움을 줍니다. 이제 사람들이 어, 너를 죽이기로 작정했으니 그것이 내일 밤이니 이제 너는 어떻게 살 궁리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나에게 방법이 있는데 이건 바로 이제 우리가 완공한 이 예루살렘 성벽 안에 있는 성전에 그 외소에 숨어 있는 것이, 것이 어떻겠느냐라고 제안을 합니다. 두려움을 가장해서 지금 어, 느헤미야가 어, 그 정결법을 어기고 법을 어기고 율법을 어기고 목숨을 구하는데 집중하도록 분산해 버립니다. 마음을 흐트러 버립니다. 처음에는 그 자기를 죽이러 오겠다고 하는 자객들이 있다는 말을 듣고 아마 느헤미야도 아마 두려워하거나 마음이 흔들렸을 겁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시간이 지나서 그가 깨달은 것은 이것이 그들의 계략이었구나라고 한다는 사실이 그가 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시간 가운데도 우리의 대적들은 우리를 통해서 교회를 흔들려고 할 겁니다. 또한 우리의 담임 목사님과 또한 당, 당회원들인 장로님들과 또한 교역자들을 이렇게 변질하게 해서 교회를 흔들게 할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정말 우리의, 우리 안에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이 분별력과 지혜가 있는지를 살펴보셔야 되고, 또한 그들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의 주축들인 우리를 통해서 사탄은 우리를 흔들 겁니다. 그 방법은 오늘 본문처럼 크게 두 가지가 나타납니다. 편안함을 가지고 이제 다 괜찮아, 이젠 다 끝났어, 아이들이 다 장성했고 결혼했고 이제 신앙생활 뭐 잘하고 있는 것 같고. 근데 언제 위기가 찾아온다고요? 그 편안함이 주어졌을 때 위기가 우리 가운데 찾아온다는 사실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신앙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보셔야 됩니다. 자녀들이 잘 되고 성공한 것이 우리 신앙의 목적이었습니까? 그러면 그 편안함 가운데 우리는 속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아니 지금, 지금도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인생의 성공과 편안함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과 또는 하나님의 어떤 그 기뻐하시는 일이 드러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때 우리는 이 편안함이 주는 유혹 가운데서 지혜와 분별력을 가지고 이 어려움들을, 이 변질되는 이 모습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또는 두려움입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이 이 땅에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움 가운데 그렇게 이렇게 묶여 있거나 그 주, 뭐 어떤 두려움 가운데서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기도에, 우리의 신앙의 모습들이 이 두려움이 없는 삶의 목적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신앙이 이곳 하나에 집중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우리가 이 아침에 우리가 신앙의 지금 방향성과 목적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채우고 있는 내용들이 편안함을 목적으로 두고 있는지, 두려움을 벗어나려고 하는 목적 가운데 그렇게 한계를 가지고 살고 있는 모습들인지, 아니면 이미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 은혜 가운데서 오늘도 주어진 이 기쁨의 시간 가운데서 우리의 육신은 날마다 후패해져 가지만, 연약해져 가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더 새로워지고 더 추가되고 더 완고해지고 있는지를 살펴보시는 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마지막 시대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께서 믿고 기대하시고 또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무엇인지를 세상에 전할 귀한 도구들로 우리를 삼으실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목적을 목적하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한번 이 아침에 살펴볼 수 있는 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 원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흔들린다면 다시 한번 주님께 돌아와서 하나님, 내 모든 삶이, 내 생각이, 내 호흡이, 내 언어와 내 습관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모든 것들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없이는 슬픔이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기쁨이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인생의 편안함도 없습니다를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이 한결같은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통해서 진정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복이, 그 기쁨이 무엇인지를 드러내고 자랑하고 그것을 우리가 마음껏 이 땅 가운데 드러낼 수 있는 복되고 귀한 삶이 온전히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되고 귀한 하루를 우리 가운데 선물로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귀한 시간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기뻐하며 주의 전에 나와 또한 각자 주어진 환경에서 예배하고 또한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살펴볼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셨사오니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목적들, 또한 우리가 바라고 있는 우리의 신앙의 목적들이 무엇인지를 살펴볼 수 있는 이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없이 기뻐하거나 슬퍼하거나 좌절하지 않을 수 있게 하시고 늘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며 이 영광의 길을 걸어낼 수 있게 도와주셔서 이 모든 순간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과 십자가의 능력들이 드러날 수 있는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 우리가 목적하고 있었던, 그동안 우리가 편안하게 안주하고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기 원합니다. 우리의 성공이라든지 편안함이라든지 또한 두려움이라든지 잘됨이라든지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어떠한 수단은 될 수 있지만, 어떤 방법은 될 수 있지만 그것이 목적이 되지 않음을 우리가 이 시간 깨닫게 도와주셔서 그걸 넘어서 계신 하나님을 통해서 비록 우리가 온전하지 않다 하더라도, 우리가 늘 고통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기뻐할 수밖에 없고 또 감사할 수밖에 없고 또한 그 영광을 살아낼 수밖에 없, 없다는 존재임을 깨닫게 도와주셔서 오늘 이 하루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되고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어진 이 시간을 통해서 주의 영광이 드러나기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주어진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주권이 드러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모든 생업과 또한 이 모든 관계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과 영광이 드러나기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를 사용하신다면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을 가지고 살아가는 진정한 이 교회 공동체로서의 모습을 이 땅에 드러낼 수 있는 귀한 기회의 시간들, 축복의 시간들, 은혜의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주님 앞에 의뢰할 때 주의 영광과 기쁨만 드러나기 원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